SK텔레콤 서버 뚫렸다. 악성코드 대규모 감염 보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SK텔레콤 서버가 악성코드에 대량 감염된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해킹 사고가 아니라 무려 25종의 악성코드가 23대의 서버를 감염시킨 매우 심각한 보안 위협으로 드러났는데요. 처음에는 악성코드 4종의 서버 5대 감염으로 알려졌지만 정밀 조사 결과 그 규모가 크게 늘어난 겁니다. SK텔레콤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통신사 중 하나인데 이처럼 대규모 서버가 악성코드에 감염됐다는 건 큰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번 사건은 통신사 서버 3만여 대를 대상으로 한 4차례의 점검 및 분석을 거쳐 밝혀졌는데, 특히 한국인터넷진흥원과 협력해 최신 탐지 툴을 사용하면서 다양한 변종 악성 코드까지도 찾아낼 수 있었어요. 이 과정에서 유출된 가입자 정보도 상당히 많았는데요. 약 9.82GB 분량의 유심 정보가 빠져나갔고, 이 정보는 가입자 전화번호와 가입자 식별키인 IMSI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입자 수로는 무려 2,700만 명에 달하는 데이터가 피해를 입은 거죠. 더 문제는 단말기 고유번호인 IMEI까지도 유출됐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IMEI가 유출되면 단순한 유심 복제 그 이상으로 휴대전화 주도권 탈취 등 심각한 2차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초기 조사에서는 IMEI 유출이 없다고 했지만 이후 포렌식 분석에서 IMEI가 포함된 파일이 연동 서버에 임시 저장된 정황이 확인됐습니다. 물론 로그 기록이 있는 기간 동안에는 유출 흔적이 없었지만 로그가 남지 않은 시점엔 확인이 어렵다고 하니 완전히 안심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이처럼 악성 코드에 감염된 서버는 BPFDoor 계열 24종과 웹 쉘 1종 등 총 25종에 달하는데요. 웹 쉘은 웹서버 취약점을 이용해 관리자 권한을 빼앗는 악성 코드로 공격자가 서버를 자유롭게 조작할 수 있게 만듭니다. 이 때문에 감염 서버 23대는 매우 위험한 상태에 놓였다고 볼 수 있죠. 정부와 SK텔레콤은 이 사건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민관 합동조사단은 현재 15대 서버에 대한 포렌식 분석을 완료했고 나머지 8대도 이달 말까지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5차 점검도 계획 중이며 추가 피해 방지를 위해 보안 강화와 자체 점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와 협력해 유출된 개인정보에 대한 정밀 조사가 진행 중인데요. 정부는 앞으로도 국민 피해가 발생할 만한 정황이 발견되면 신속하고 투명하게 공개하겠다는 입장입니다. SK텔레콤도 조사가 끝나기 전이라도 자료 유출 가능성에 대해 자체 확인하고 국민 피해를 막기 위한 조치를 강구하라고 요구받았죠. 이번 사건은 최소 3년 전부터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 오랜 기간 탐지되지 않고 서버에 악성 코드가 숨어 있었다는 점에서 보안 취약점이 매우 심각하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통신사 서버가 이렇게 뚫린 건 우리 일상생활과 개인정보 보호에 큰 위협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앞으로 SK텔레콤과 정부는 이 사건에 대한 철저한 분석과 함께 보안 시스템 전반의 강화를 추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은 국민 여러분에게 매우 중요한 문제이기에 앞으로도 관련 소식을 꾸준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롯데월드 놀이기구 20m 상공에서 멈춘 공포의 순간. 부산 롯데월드에서 끔찍한 사고가 발생했어. 놀이기구가 20m 상공에서 멈췄고 탑승객들은 공포에 떨었지. 특히 수학여행 온 학생들이었어. 비바람 속에서 10분 이상 공중에 떠 있었던 거야. 놀이기구는 센서 오작동 때문에 멈춘 거라고 해. 비가 쏟아지는 걸 잘못 인식해서 그런 거야. 롯데월드는 대처할 여유가 없었다고 해명했어. 하지만 이미 불안한 상황은 반복되고 있어. 과연 안전 문제는 해결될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